황순이의 일기. 음. 오늘은 아빠 차를 타고 서울 남산에 놀러 갔다. 어. 그런데 평소에 정비를 자주 안 해서인지 아빠가 그렇지 뭐. 차가 남산 터널에서 퍼져버린 것이다. 고장난 거죠. 비상등을 켜고 보험회사 차를 기다리는데 삼성 애니카입니다. <laughs> 기다리는데 설상가상으로 배가 살살 아파오는 것이다. 어, 아이고 배, 아이고 배. 아, 이건 참아서 될 것이 아니라 몸 밖으로 배출해야지만 사라질 고통이었다. 똥. 빼내야 사라질 고통. 나의 사정을 아빠 엄마한테 말하고 나는 혼자 긴 터널을 걸어서 나오는데 아, 아, 도대체 터널의 끝은 어디란 말인가? 좁고 긴 터널은 마치 내 인생처럼 거칠고 험난했다. 아, 빵순이의 일기 끝. 정상 사이언스. 안녕하십니까, 우리 친구들. 정상과학의 황유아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과 함께 지금 네, 황쌤의 과학일기 함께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앞서서 이제 황순의 일기를 잘 보셨죠? 그죠? 황순이 사실 나지, 그치? 선생님도 항상 출근을 할 때, 선생님이 지금 수원에 살고 있거든요. 그럼 우리 회사까지 오는데, 수원 광명 고속도로를 타요. 어, 그럼 진짜 터널의 연속이에요. 계속 터널이에요, 터널. 근데 그 터널이 어, 좀 좁고 길어요. 어, 큰 게 터널이 아니라 좀 좁고 길어요. 그래서 계속 어둠 속을 <laughs> 달리다 보면, 그래서 아, 이거 연예인들만 겪는다는 공황장애나 이런 게 폐쇄공포증 이거 나도 있나? 근데 그건 아니고 <laughs> 난 연예인이 아니잖아요. 그냥 좁고 긴 터널 계속 가다 보면 되게 사람이 어, 진짜 기분이 이상해질 때가 있어요. 아, 너무 이게 약간 답답하기도 하고 힘들기도 언제쯤 나갈까 이런 생각이 들잖아. 근데 그 좁고 긴 터널은 마치 음, 약간 우리의 인생과도 같아요. <laughs> 너무 우울한 얘기인가? 아무튼 좁고 긴 터널은 힘들죠. 근데 여러분들이 전자라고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도선 속을 지날 때 또 마찬가지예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이 전자요? 그죠? 전자요? 전류를 흐르게 하는 이유는, 전류가 흐르는 이유는 전자 때문이거든요. 여러분이 전자랑 상상하시고 도선 속을 막 지나는데 이 도선이 되게 좁고 길어. 그러면 거기를 뚫고 가는 게 되게 어렵겠죠. 근데 이 전자가 잘 못 흐른다? 그럼 전류가 잘 흐르지 못하고 그것은 곧 저항이 큰 것을 의미해요.
뭐라냐? 모르겠다. <laughs> 그죠? <laughs> 자, 그럼 여러분들 교안 다운받으시고 그 내용에 대해서 다시 차근차근 설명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 내용. 여러분들은 이제 이 학년, 개정된 이 학년 이제 딱 보시면, 어, 되게 단원이, 쉬운 단원이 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때문에 힘들고, 이건 뭐 때문에 힘들고, 이거 뭐 때문에 힘들고, 다 이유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 전기와 자기 파트는, 네, 힘들고 어렵기로 유명한 파트예요. 삼 학년에서 내려왔죠. 그죠? 더 내려가면 안 되는데 큰일 났어. 어, 이 학년에서 일 학년 내려가면 이제 큰일 나, 큰일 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어려운 단원이에요. 해야 될 게 되게 많아. 근데 여러분들이 힘들어하는 이유는 아마 기호, 그다음 단위, 그다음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는 말이 아니기 때문에 어려울 거예요. 근데 그거를 이제 우리가 방학 때 미리 살짝 하는데 방학이니까 여러분들이 한 팔십 퍼센트만 이해하시면 돼요. 약간 개념 정도 이해하시고, 음, 항상 눈에 말했지만 개념 정도 이해하시고, 어, 너무 어려운 문제풀이나 이런 계산 문제까지는 안 가셔도 됩니다. 그건 체크 체크해서 할 거니까. 알겠죠? 자, 일단 첫 번째 나와 있는 게 지금 뭐냐면 전류라고 했어요. 전류. 흐르는 거죠. 전기가 흐르는 겁니다. 우리가 앞서서 했던 마찰 전기는 정전기라고 해서 그러니까 멈춰져 있는 전기라고 보시면 되고, 전류는 흐르는 거예요. 여러분 초등학교 때 뭐 회로 가지고서 막 연결했던 거, 그거는 바로 전류를 뜻하는 거죠. 그죠? 건전지 연결하시고 그다음 집게 도선 연결하고 해서 뭐였어요? 어? 흐름이잖아요. 전기회로는 전기가 흐르는 길. 그죠? 그게 전기회로였죠? 그 전기회로 왜 도구를 가지고서 막 연결하셨던 거. 그건 사실 전기란 얘기는 결국에는 흐른다. 우리가 전류를 생각하는 거예요. 알겠지? 자, 전류도 단위, 얘도 정의가 있어. 전류가 뭐냐? 그러면 얘는 전선을 따라 이동하는 전하의 흐름 그랬어요. 딱 걸리죠. 또 뭐가 걸려요? 전하는 또 뭔데? 이렇게 <laughs> 되는 거죠. 그죠? 자, 이 전하라는 것은 전기적 성질을 뜻해요. 전기적 성질. 여러분 전기력 이런 말 들어봤죠? 그다음 플러스 마이너스. 얘 수학에서 말하는 더하기 빼기 아니에요. 어, 더하기 빼기, 뭐 더한다 뺀다가 아니라 그냥 종류예요. 하나. 한 가지, 하나의 종류. 그러니까 플러스 전기, 마이너스 전기라는 전기적 성질. 전하에는 두 종류가 있어. 플러스 전하, 마이너스 전하. 근데 얘가 흘러간대요. 흐를 유죠. 흘러간대요. 그러한 전하의 흐름을 전류라고 하는데, 정확히 얘기하면 실제 이동해주는 어떠한 존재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죠? 실제로 이동해주는 건 누구냐면 전자예요. 전자. 어, 실제로 누가 이동한다? 전자가 이동한다. 전자라는 말 들어보셨죠? 그죠? 여러분들 원자, 물질을 이루고 있는, 모든 물질을 이루고 있는 기본 알갱이가 원자예요. 그 원자 안에는 원자 핵이라는 게 있고 얘 주변을 빠르게 움직이는 전자가 있는데 이 전자가 이동을 하더라는 거죠. 특히 전기가 통하는 금속 같은 애들 있잖아요. 어, 금속 같은 도체들은 자유전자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전자들이 이동해 주는 거야. 알겠죠? 근데 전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마이너스 전하를 띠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정리하면 전류란 실제로 이동한 건 전자의 이동. 근데 그 전자가 띠는 전하가 마이너스 전하. 그러니까 전기적 성질인 전하의 흐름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마이, 전자가 이동을 하는데 내가 마이너스 성질을 띈다니까? 내가 이동을 해? 그러면 전하의 흐름이 되는 거죠. 그쵸? 성질을 띠고 이동하니까. 됐어요? 자, 근데 이러한 전자는 자기가 마이너스 전기를 띠니까 항상 전기는 뭐냐, 여러분들? 서로 다른 전기를 향해 가는 거예요. 그게 전기적 또 인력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내가 플러스면 나는 플러스하고는 멀어지려고 하죠. 이걸 척력, 밀어내는 힘이라고 하고, 내가 플러스예요. 그럼 마이너스하고는 달라붙으려고 하죠. 그걸 인력이라고 얘기합니다. 그거는 다 전기적 인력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항상 내가 아닌 반대, 다른 전기를 향해 가는 거야. 그럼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전자가 마이너스 전하를 띄어요. 그럼 난 누굴 향해 가야 돼? 그렇죠. 플러스 극을 향해 가는 거야. 그래서 플러스 극, 마이너스 극에서 플러스 극을 향해 이동하는 게 전자 이동 방향이에요. 그래서 전류가 흘러요. 자, 우리 도선 속을 좀 확대해서 볼게요. 자, 이게 지금 도선 속의 모습이에요. 전류가 흐를 때, 흐르지 않을 때. 자, 일단 원자들은 움직이지 않아요. 어, 원자들은 움직이지 않아요. 됐어. 근데 전자는 움직이는데 얘가 지금 뭐냐면 방향성이 없이 막 불규칙하게 움직이죠. 어, 요런 거는 전류가 흐르지 않은 거야. 전류가 흐르지 않을 때. 그러니까 집게도선을 연결해도 여러분 뭐 스위치를 누르지 않았다던가. 그러니까 전기 회로가 완성이 안 되는 거죠. 어, 그럴 땐 요런 모습인데 다 스위치를 딱 눌렀어. 전기가 흘러. 그러면 누가 이동하는 것이다? 원자는 이동하지 않아요. 원자는 이동하지 않는다. 누가 이동하는 거다? 전자가. 마이너스 전기를 띤 전자가 지금 이동을 하는데 이쪽 방향으로 이동을 하죠. 그죠? 그럼 이쪽이 뭐야? 건전지 플러스 극이란 얘기예요. 어. 그리고 반대쪽은 당연히 마이너스 극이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전자는 여러분들 보세요. 얘 결국 이렇게 이동하는 거잖아요. 그쵸? 전자는 마이너스 극에서 플러스 극을 향해 가. 자기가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극을 향해 가는 게 맞아요. 그쵸? 이래서 전류가 흘렀던 건데 이 사실을 사람들이 몰랐어. 어, 원래 과학을 하나씩 알아가는 거죠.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것도 진리가 아닐 수 있어요. 바뀔 수 있어요. 그죠? 어, 정말 외계인이 나타날 수도 있고 우리 외계인과 대화할 수도 있고 막 이럴 수 있지만 그 전에 난 죽겠지? <laughs> 난 오래 살았으니까. 슬프다. 아무튼 <laughs> 오늘 네, 수원 광명 고속도로를 타고 오면서 많은 생각을 했네. 어, 좁고 긴 터널 오늘 제목처럼. 아무튼 이걸 몰랐어 사람들이. 그래서 그냥 사람들끼리 약속을 한 거예요. 뭐라고 약속했냐면 건전지에 플러스 극에서 마이너스 극으로 가는 걸 전류의 방향으로 정의를 하자. 그러니까 우리 약속하자라고 하는 거예요. 플러스 극에서 마이너스 극으로. 근데 세월이 좀 지나가 보니 아이고, 그게 아닌가벼. 야, 전자가 이동했던 거야. 그런 거예요. 얘 때문이었어요. 그럼 좀 바꿔줘야 되잖아. 근데 안 바꿔줘요. 왜? 지금 요걸로 약속하고서 굉장히 많은 다른 이론들과 법칙들이 나왔기 때문에 얘를 뒤집으면 세상에 혼란이 오는 거야. 안 바꿔요. 음. 그래서 실제로 전류가 흘렀던 건 전자의 이동 때문이고, 그죠? 그 방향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극인데 사람들은 그냥 약속을 했어요. 전류의 방향은 플러스 극에서 나와 마이너스 극으로 들어간다고. 그래서 여러분 초등학교 때 건전지의 플러스 극에서 나와서 마이너스 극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굉장히 화살표로 많이 표시를 했었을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게 전류야. 됐어요? 그럼 사람들도 이 전류, 얼마나 센 전류가 흐르는지를 비교하고 싶죠. 그쵸? 어, 그래서 어떻게 약속을 했냐면 일 초라는 단위 시간 동안 도선의 한 단면, 그러니까 이 단면이죠. 이 단면에 전자들이 숑숑숑 막 이동을 할 거 아니에요. 그쵸? 이때 이동하는 전자의 개수가 육 점 이오 곱하기 십의 십팔 승개. 어, 헉, 이게 얼마나 많은 거예요, 선생님? 겁내 많은 거죠. 그죠? <laughs> 육 점 이오 곱하기 십의 십팔 승개의 전자가 일 초 동안 막 숑숑숑숑 가. 그때의 전류의 세기를 일 암페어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일 암페어요. A라고 쓰고 암페어라고 읽으시면 돼요. 어, 그리고 일 암페어는 천 밀리암페어입니다. 이런 관계가 있는데, 야, 이거는 그냥 내신 때 합시다. 어, 일단 어, 일 초 동안 육 점 이오 곱하기 십의 십팔 승의 전자가 이동할 때 전류 세기를 우리는 일 암페어라고 하고, 그때 사실 우리 전류를 전하의 흐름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이때 이동하는 전하량은 일 쿨롬이라고 정의를 내렸어요. 선생님, 전 토할 것 같아요. 이제 그만 포기할게요. <laughs> 야, 아주 방학 특강에서 포기하시면 안 돼요. 아, 체크 체크를 안 들어갔어요, 얘들아. 그죠? 그리고 포기한다면 전혀 말리진 않겠는데 성적이 되게 안 좋겠죠. 엄마한테 뒤지게 혼나겠지. 그치? 그리고 여러분만 힘든 게 아니에요. 어, 전국에 있는 중이 친구들이 모두 다 헤매고 있을 겁니다. 걱정 말고 편안한, 나만 그런 게 아니면 좀 위로가 되지 않나? 그죠? 어, 그러니까는 걱정 말고 해주시면 돼요. 오케이. 리스트 또 할 거니까. 그죠? 봐봐. 일 초라는 시간. 도선 단면에 육 점 이오, 뭐, 저, 저, 아무튼 겁내 많은 전자가 이동해. 이때 전류 세기를 일 암페어라고 표현해. 이때 이동하는 전하량은 일 쿨롬이래. 언제? 일 초 동안. 어디를? 도선의 한 단면을. 여기까지만 기억하면 돼요. 알겠죠? 자, 이런 게 전류다라는 거고, 전류에서 여러분 또 알아둬야 되는 게 전하량 보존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어, 이건 또 뭐냐? 전류가 흐르죠. 전자가 이동하는 거랬어. 그죠? 전하의 흐름이라고 하는데 이때 전하는 없어지거나 새로 만들어지지 않고 항상 일정하게 뭐한다? 보존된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이 전하는 누가 이동해 주는 거야? 사실 전자가 이동하는 거죠. 전자가 이동하면서 전하를 운반하는데 회로를 계속 돌고 돌고 돌아도 수가 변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전하량이 보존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뭐, 그러면 왠지 안 될 것 같은 선생님. 그러면은 이렇게 전구에 불을 밝혀주고, 그죠? 뭔가 이렇게 일을 해줬는데 뭐가 아무것도 안 줄여졌다는 건 뭔가 이상하죠, 느낌이. 그죠? 어떤 거냐면 내가 전자라고 생각해 보세요. 난 마이너스 전하를 띄어요. 내가 밴 배낭 속에는 에너지라는 게 있어. 내가 막 뛰어가가지고 전구에 불을 이렇게 밝혀. 내 에너지를 써. 그 다음 나는 다시 또 돌아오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전자 쉽게 생각, 이건 비유로 한 거고, 쉽게 생각하면 이 전자수가 안 변해요. 어, 물론 걔가 쓴, 가지고 있는 에너지인가 뭔가 썼겠죠. 불을 밝히고 뭘 하는데, 그죠? 하지만 내가 돌아왔잖아. 그지? 그러니까 전하는 없어지거나 새로 생기는 게 아니라 보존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근데 여기에 또 I라는 말을 또 쓰네. 아, 기호가 많아서 과학은 어려운 거야. 그냥 말로 하든가, 그죠? I는 뭐냐면 전류를 나타내는 기호예요. 어, I가 전류를 나타내는 기호예요. 거기에 일, 이가 옆에 오른쪽 아래 붙은 건 부분 전류를 뜻해요. 아까 선생님 암페어라고 얘기한 거는요. 이거는 단위입니다. 이건 단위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과학에서는 여러분 일 학년 때 배웠지만 힘이라는 거를 F라고 사실 기호로 써요. 그래서 에프 원, 에프 투 막 이러잖아. 근데 단위는 N이라고 하고 여러분들이 뉴턴이라고 읽었던 것처럼 전류도 I라는 기호를 쓰고 단위는 암페어인 거예요. 어? 자, 그럼 지금 보면 플러스 극에서 전류가 출발을 하죠. 그죠? 마이너스 아닌가요? 어, 그건 전자 이동 방향. 근데 사람들은 그냥 이렇게 약속한 거 그대로 지키기로 했잖아. 우리 약속했잖아. 그죠? <laughs> 자, 이때 전류가 흐른다? 뭐 전체 전류 I가 흐를 거 아닙니까? 그쵸? 근데 꼬마 전구 들어가기 전에가 아이 원, 꼬마 전구 나온 후에가 아이 투잖아요. 다른 게 없어요. 그대로란 얘기죠. 그럼 선생님 만약에 여기 들어가기 전에 십 암페어의 전류가 흘러요. 나올 때도 십 암페어인가요? 그렇죠. 달라지잖아요. 왜? 전자수 그대로 있으니까. 그치? 그럼 여기서는요. 플러스에서 전류가 출발합니다. 아이 원. 근데 둘로 나눠졌어. 그러니까 갈 길이 두 개인 거야. 음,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 선택에 맡기는 겁니다. 만약에 요 꼬마 전구와 이 꼬마 전구가 저항이 같다면 그냥 일 대 일로 나눠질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이 암페어가 들어갑니다. 위에가 일 암페어예요. 그럼 얘도 일 암페어. 그쵸? 둘이 다시 만나요. 이 암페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간에 전하는 사라지지 않아요. 어, 보존이 되더라라는 게 전하량 보존 법칙이고, 자, 어쨌든 대, 뭔가 흐른다. 전류, 그게 전자 때문이다. 그 다음 세기를 나타낼 수도 있다. 이런 걸 알게 되겠죠. 그죠? 자, 근데 이번에는 이 전류를 좀 더 세게 흐르게 또는 약하게 흐르게 건드릴 수가 있는 게 바로 전압이에요. 자, 전압. 얘는 뭐다? 전류를 흐르게 하는 능력이에요. 전류를 흐르게 하는 능력. 어, 얘는 기호로 V라고 쓰고요. 단위도 V라고 쓰고 볼트라고 읽어요. 초등학교 들어봤죠? 아줌마 일 점, 아니, 일 점 오 볼트짜리 건전지 주세요 이러죠. 네, 건전지에 적혀 있습니다. 어, V라고 쓰고 볼트라고 읽으면 돼요. 얘가 바로 전압. 근데 전압은 다시 얘기하면 전류를 흐르게 하는 능력 또는 뭐 전기 에너지의 뭐 높이 차이, 전기 에너지의 뭐 높이 차이, 전기 위치 에너지 높이 차이 뭐 이런 여러 가지 말을 쓰는데 헷갈리기 때문에 항상 이 비유 그림이 나와요. 그리고 이 비유로 설명을 해요. 자, 보세요. 이제 물이 흘러가요. 자, 물이 높은 데서 아래로 흘러요. 이때 흐르는 물은 바로 어, 전자가 되는 거야. 쉽게 하면 전하의 흐름이라고 보아도 돼요. 그러니까는 보시면 여기 물 따로 안 냈나? 어, 물 안 냈네요. 그쵸? 아, 여기 있다. 흐르는 물. 그냥 물 하면 전자. 그죠? 됐어. 그 다음 그 전자가 뛰는 게 전하. 그게 흐른다? 그러면 전류가 되는 거죠. 그죠? 네, 물이 흘러가요. 그러면서 막 물레방아를 돌려. 뭔가 흐르면서 뭔가 하, 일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여기서는 물레방아 대신에 뭐야? 뭐 꼬마 전구에 불을 밝혀. 어, 또는 전동기를 돌려. 이러한 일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얘가 수도관을 흐르죠. 그쵸? 전기에서는 뭐예요? 전선 또는 도선을 흐를 거고. 그치? 그 다음 흘러겠다 또는 막았다. 조정할 수 있는 거 밸브죠. 어, 여기서는 스위치가 그 역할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치? 자, 그 다음에 수압, 전압이라는 얘기가 있는데 수압이라는 거 여러분들 물이 깊을수록 그 수압이 커요. 그래서 물을 좀 더 빠르게, 그쵸? 또는 많이 단위 시간 동안 흐르게 해줄 수 있어요. 수압이 크면. 왜 수, 왜 이사 가려고 보면 그 집 가서 이렇게 물 틀어봐서 물 잘 안 나오면 아, 여기 수압이 너무 낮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죠? 수압이 크면 물이 좀 더 세게 빠르게 많이 흘러갈 수가 있어요. 어, 그것을 만들어주는 건 누구예요? 낮은 곳으로 흘러버린 물을 다시 끌어올려줘야 되잖아. 그래야지 얘가 수압이 생기겠죠. 그죠? 이 끌어올려주는 역할 펌프. 전기에서는 건전지. 그죠? 전지예요. 걔가 만들어내는 거 뭐? 전기 위치 에너지의 높이차. 그래서 전기가 흐르게끔 해주는 겁니다. 됐어요? 수압이 전압. 음, 끌어올려주는 거 펌프. 전기에서는 전지. 됐습니까? 그래서 전지에 몇 볼트가 적혀 있는 거야. 아하. 자, 그 다음 여러분 초등학교 때 이런 거 해봤죠? 이거는 이미 초등학교 때 해봤어요. 회로를 주고, 그러니까 주고선 어떻게 하면은 좀 꼬마 전구의 불을 밝게 할까? 그럼 여러분들은 건전지를 직렬 연결하셨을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건전지를 요렇게 연결했을 거란 얘기지. 그쵸? 건전지에 보면 요게 플러스 극이죠?
이렇게 연결한 거죠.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서로 다른 극이 맞닿게끔 플러스 극, 마이너스 극, 플러스 극, 마이너스 극 이런 식으로. 이거는 여러분들이 건전지를 만약에 이제 전지를 펌프로 보시고 그다음 뭐 수압을 생각한다면 물통을 요렇게 연결한 거예요. 어, 요렇게 연결하면 어때? 높이가 크죠, 높이 차가. 그래서 수압이 커요. 센 전류가 흘러요. 그래서 꼬마전구가 밝을 수 있어요. 어, 왜 꼬마전구 밝죠? 근데 얘는 어떻게 한 거냐면 옆으로 놓은 거죠. 그쵸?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결국 연결되어 있는 건 같은 극끼리 연결되어 있어요. 아, 물론 전류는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들어오면 되겠지. 그쵸? 근데 얘는 물통을 옆으로 쌓은 거기 때문에 아무리 꼬마 전구가 많아져도, 아, 아무리 전지를 많이 연결해도 어쨌든 수압은 한 개일 때랑 같아요. 됐어? 그러니까 쉽게 설명하면 여러분들 일 점 오 볼트짜리 건전지 두 개를 직렬 연결해서 이렇게. 전체는 얼마? 삼 볼트가 될 수 있어요. 어, 그래서 각 전지의 전압의 합, 세 개면 사 점 오 볼트, 네 개면 육 볼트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얘는 어때요? 일 점 오 볼트짜리 건전지를 이렇게 자꾸 병렬로 옆으로만 연결해요. 어쨌든 그냥 일 점 오 볼트죠. 그 높이는. 그치? 그래서 전지 한 개의 전압일 때랑 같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어려워요. 내신 때 할 거예요. 그럼 지금은 전류, 전하의 흐름. 실제로는 자유전자의 이동. 그쵸? 그 다음 전류를 흐르게 하는 능력, 전압. 건전지에 적혀 있어요. 요 정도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만 있으면 참으로 좋겠는데 또 뭐가 있냐면 저항이라는 게 있어요. 어, 저항. 저항은 모든 전기 제품에 다 저항이 있어요. 뭐 텔레비전, 여러분 전기주전자 어디에도 다, 어, 다 저항이 있어요. 하다못해 도선 속에도 저항이 있어요. 어, 그래서 얘는 왜 생기는지 이유부터 보고 그럼 여러분들 말씀드릴게요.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정도야. 안 생길 수가 없어요. 왜 안 생길 수가 없느냐? 자, 보세요. 그래서 여기 건전지의 플러스극, 여기가 마이너스극. 그쵸? 어, 전류는 플러스 극에서 나와 마이너스 극으로 흐른다라고 했지만, 그죠? 실제로 여러분들 보시면 전자가 이렇게 플러스 극을 향해 이동을 하잖아요. 자유전자가. 근데 움직이지 않고 박혀있는 누가 계시냐면 원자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자가 도선 속을 이동할 때 원자, 그죠? 자유전자가 이동할 때 다른 원자와 부딪힐 수밖에 없어. 해서 원자와 전자의 충돌 때문에 저항이 생겨. 즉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정도, 요게 생긴단 말이에요. 됐어? 안 생길 수가 없죠. 이동을 해야 되는데 다른 애들이 걸리적거리잖아요. 다른 원자들이. 내가 자유전자야? 이동할 거야? 근데 다른 원자들이 박혀있어. 근데 이동하는데 부딪히죠. 그죠? 이것 때문에 저항이 생기는 거야. 근데 이 저항이라는 결국 보면 물질의 종류, 즉 그 도선이 무슨 도선으로 만들어졌는지에 따라 좀 다르겠죠. 그쵸? 그러니까 배열 모습이 다를 거란 얘기예요. 그래서 저항이 사실 작으면, 여러분들 저항이 작으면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정도가 작으니까 같은 전압하에서는 전류가 세게 흐를 수가 있어요. 방해가 작으니까 잘 흘러갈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쵸? 그러한 애가 누구냐면 은 같은 애가 그래요. 실버 있죠? 실버. 은. 어. 많다. 나 되게 많다. 나 되게 많다. 선생님은 원래 실버를 좋아해요. 어. 금을 살 돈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실버. 어, 슬퍼. <laughs> 백금 사면 되잖아요. 야, 백금이 얼마나 비싼데. 음. 그래서 안에선 실버만. 어, 슬프다 또 오늘. 왜, 왜 자꾸 슬프지? 왜 이렇게 슬프지? <laughs> 자, 은 도선이 저항이 되게 작아요. 근데 우리 보통 구리 도선 쓰잖아. 왜일까? 은이 그래도 비싸, 구리보다. 야, 구리 반지는 안 쓰잖아. 구리잖아요. <laughs> 그죠? 구리보다 은이 비싸. 어, 얘로 도선을 쓰면 좋은데 비싸. 그래서 그냥 구리를 쓸 뿐이에요. 알겠죠? <laughs> 됐니? 여러분, 금리빨 하나 하려봐. 어? 사십만 원이 넘더라. 선생님, 그, 쇼다리인가 오다리에 먹다가 이르가 부러져서 하나 했는데 사십, 나 진짜 오백 원짜리 먹다가 사십오만 원 냈는데 나 너무 슬프더라. <laughs> 쇼다리 조심해요. <laughs> 알겠죠? 아무튼 그렇게 생길 수밖에 없는 거야. 그죠? 물질의 종류에 따라 다르고 또 하나는 이 도선의 길이 또는 단면적에 따라 달라져요. 됐어? 일단 이 저항의 크기를 나타내는 값은 단위 되게 웃겨. 이렇게 써요. 쭈꾸미 같기도 하고, 그쵸? 꼴뚜기 같기도 하죠. <laughs> 자, 일 옴이라고 해요. 일 옴이란 저항의 크기는 일 볼트의 전압에서 일 암페어의 전류가 흐른다. 그러면 그 도선 저항, 그 전기 제품의 저항을 일 옴이라고 해요. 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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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의 단위값으로 넣어준 거지. 그쵸? 근데 선생님 지금 얘기한 것처럼 뭐랬어? 물질이 누구냐에 따라서 저항의 크기가 다르고, 그죠? 그 다음에 도선의 길이와 단면적에 따라 달라질 거예요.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봐. 여러분들이 전자야. 난 전자야. 어, 내가 이동해야지 전기가 흐른다? 그럼 여러분 도선이라는 터널 속을 지나갈 거란 말이죠. 그럼 어떨 때가 힘드냐라는 거예요. 도선의 길이가 어때? 길면 여러분 이동하기 힘들죠? 끝이 없어. 어디서 끝나? 아, 밖에 나가야 되는 밝은 곳을 봐야 되는데 없어. 힘들죠? 여러분 이동하기 되게 힘들어요. 그 얘기 뭐야? 전자가 잘 이동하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전류의 흐름이 작다란 얘기죠. 그 얘기는 저항이 크다는 얘기예요. 도선의 길이가 길수록 저항이 커요. 방해를 심하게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전기저항 R은 단위는 요렇게 쓰고 옴이라고 읽었지만 나타내는 기호는 R입니다. 도선의 저항 R은 도선의 길이에 비례한 거야. 길이에 비례. 원래 비례하는 값은 여러분들 분자에 적죠. 도선의 길이 비례해요. 그러니까 뭐야? 길면 어우, 나 이동하기 힘들어. 전류 잘 못 흘러. 그럼 저항이 크단 얘기죠. 방해하는 정도가 크단 얘기야. 그치?
자, 이번에 단면적, 단면적, 굵기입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도선의 굵기, 한 단면. 어, 단면적이 크면, 여러분 전자면은 그러니까 큰 터널인 거예요. 아, 몇 차선 막 이렇게. 아, 여기 막혀? 여기로 가고, 여기 막혀, 여기로 가고, 뭐 이렇게 <laughs> 가능하겠지. 그지? 쉽게 갈 수 있어요. 야, 나 전자인데, 야, 갈만해, 갈만해. 어, 요, 요리조리 막 숑숑 갈 수 있어. 그쵸? 그럼 전자가 잘 이동해요. 전류가 잘 흐른다는 얘기죠. 그 얘기는 방해하는 저항은 작았다는 얘기야. 방해 못했다는 얘기죠. 그쵸? 그래서 단면적이 크면 저항이 작다. 서로 반비례 관계잖아요. 그런 애는 분모에 적는 거야. 그치? 그래서 도선의 저항 R은 비례합니다. 단면적분의 길이 L이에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뭐랬어요? 가늘고 긴 터널은 힘들어 그랬잖아요. 그죠? 가늘고 단면적 작아. 긴, 길이는 길어. 그러니까 분모값은 작고 분자가 크면 저항은 되게 크죠? 어, 힘들어. 전류가 흐르기 힘들어. 저항이 크다라는 얘기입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내용으로 여러분들 교안 보시면요. 그 밑에 또 문제도 하나 살짝 선생님 추가했고, 그 다음에 또 오늘의 핵심 나와 있죠. 그죠? 자, 문제 풀고 다시 확인하고 마칠게요. 자, 우리 친구들 문제 풀어보셨나요? 자, 그럼 쌤이랑 한번 점검을 하고 오늘의 핵심 요점 알고 끝내도록 할게요. 자, 문제 보시면 전기 저항, 전기 저항 R이라고 기호를 쓰고 단위는 옴이라고 했는데 전류를 방해하는 정도였어요. 옳은 것만 보기에서 골라라 그랬습니다. 기역, 전기 저항의 단위는 옴이다. 맞죠? 전류의 단위는 암페어, 전압의 단위는 볼트. 그죠? 어, 얘는 옴이고요. 그다음 전기 저항은 전류의 흐름을 방해한다. 네, 방해하는 정도. 전기 저항의 정의죠. 맞고. 그다음에 전기 저항은 도선이 굵고 짧으며 그랬어요. 굵고 짧아. 그럼 여러분 전자예요. 어때요? 이동하기 되게 좋죠. 아무데나 가도 되고 금방 끝나잖아요. 전자가 이러면 전자가 이동하기 되게 좋아요. 전류가 세게 흘러요. 그 얘기는 저항은 작단 얘기예요. 그죠? 저항은 작단 얘기지. 그쵸? 커지는 게 아니라 작아지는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얘는 빼주셔야 돼요. 해서 맞는 건 기역, 니은만 선택하셔야 되니까 정답 몇 번? 삼 번. 그쵸? 그러니까 저항이 크다는 건 여러분들 뭐예요? 가늘고 긴. 그죠? 네. 인생에서 사실 가늘고 길게 사는 거 좋긴 한데 <laughs> 가늘고 긴 게 사실 저항이 되게 커요. 전자가 이동하긴 어렵습니다. 오케이. 됐죠? 자, 오늘의 핵심. 네, 여러분들 전류도 배웠고 전압도 배웠고 저항도 배웠지만 오늘 강의 제목처럼 저항 R, 전류를 방해하는 정도, 그 중에서도 도선의 저항 R은 단면적 S분의 길이 L에 비례합니다. 라고 했고요. 네, 우리는 큰 저항을 배웠어요. 저항이 큰 건 단면적은 작고 길이는 길어요. 가늘고 긴 게 저항이 커요. 전류를 잘 못 흐르게 할 겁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오늘 네, 황순의 과학일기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는 아마 또 새로운 단원일 겁니다. 새로운 단원에 해당하는 거 황순의 일기를 통해서 재미나는 과학 함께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수고 많으셨고요. 네, 다음 시간에 웃는 얼굴로 만납시다. 우리 친구들. 안녕히 계세요.